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캐스팅과 원운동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하면서 어떻게 스윙이 되어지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캐스팅, 이렇게 뒤로 뒷땅 때리기, 이렇게 뒷백 때리기를 하면서 어떻게 스윙이 되어지느냐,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우선 캐스팅이라는 건 진짜 이렇게 뿌리고 던지는 겁니다. 이렇게 뒷백을 때리든 앞에다 뿌리든 어디다 뿌리든 이렇게 진짜로 버리는 겁니다. 진짜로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잡는 무기 아니라 빠! 이렇게 버리는 겁니다. 진짜로. 진짜로 캐스팅을 시키는 거예요. 이 동작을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은 아마 이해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여기다 대고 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다 대고 빠! 양손 다 빠! 그러는 겁니다. 그렇다고 노, 안 놔집니다. 절대로 안 놔지니까 세 시에다 그나마 공에다 대고 세 시에다 대고 casting을 하면 좀 낫지만은 다섯 시, 일곱 시 여기다 캐스팅하려니까 저거 어떻게 스윙이 되냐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얘를 직접 가서 때리려고 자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죠. 직접 맞추기 위해서 casting을 하지 못하고 또는 바디 스윙을 한다고 묵을 잡고서 손을 묵을 만들어서 꽉 잡아서 얘를 이렇게 몸을 돌려서 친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바디 스윙도 캐스팅이 있는 겁니다. 암스윙만 캐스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디 스윙도 캐스팅이 있는 겁니다. 캐스팅을 해야 됩니다. 자, 왜 캐스팅을 해야 되냐면은 지금처럼 얘를 갖고 들어와서 때리거나 몸을 이렇게 돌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게 캐스팅이 돼야 됩니다. 바디 스윙을 해도. 캐스팅이 돼서 자, 캐스팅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 바로 그것이 원운동입니다. 자, casting을 하는데 바로 들어가서 때리는 캐스팅. 공을 바로 이렇게, 이렇게 바로 때리려고 하는 게 큰 오해라는 거죠. casting을 해도 이렇게 원운동이 되는 겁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캐스팅이 되는 거죠. 이렇게. 쉽게 말하면 여기 있다가 이렇게 캐스팅이 되는 겁니다.
여기 있다가 바로 이렇게 내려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있다가 원운동으로 캐스팅이 되는 거죠. 그걸 돌아서서 원운동으로 캐스팅하는 겁니다. 그래서 뒷땅을 때리는 거죠. 이렇게. 여기에서 바로 캐스팅하는 것이 아니라 원운동을 해서 캐스팅하는 겁니다. 원운동. 그래서 메비우스 띠라고도 만들고 팔자 스윙이라고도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상태에서 바로 casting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든 여기다가 바로 casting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뒤 한 바퀴 돌아서 원운동 casting을 하는 겁니다. 원운동으로 캐스팅하기 때문에 원운동으로 캐스팅하기 때문에 이렇게 스윙이 되어지는 거죠. 바로 내려가면 잡아버리죠. 무기돼 버리죠. 원운동으로 캐스팅해야 스윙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 일곱 시, 다섯 시로 동작을 해도 스윙이 되어지는 이유가 바로 원운동이기 때문에 그렇죠. 원운동이나 원심력 운동이기 때문에 casting을 해도 스윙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casting을 해도 스윙이 되어지는 겁니다. 스윙을 별도 하지 않아도 캐스팅만으로도 스윙이 되어지는 이유가 바로 원운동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내가 팔 클럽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원운동, 원운동, 이렇게 원운동을 하는 겁니다. 원운동으로 casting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운동과 캐스팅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casting을 해도 스윙이 되어지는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원운동, 원운동, 그렇죠? 원운동 casting을 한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casting을 하는데 어떻게 스윙이 되어지느냐? 원운동 때문에 되어지는 겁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